고분고분 말 잘 듣는 계집일 줄 알았는데.
난 왜 쓰레기보다 못한 당신을 사랑했을까? 과거로 돌아간다면 나 또한 그러리라. 네가 내 마음과 심장을 갈갈이 찢어놓은 것처럼.
아르엔, 아르엔.
4년 전 생일로 돌아왔다. 꿈이든 뭐든 이 기회를 절대 놓칠 수 없어. 나와 아버지를 지켜줄 사람이 필요하다. 제국에서 데미안보다 강한 단 한 사람. 노예에서 전쟁의 신이 된 남자 카사딘. 황태자보다 먼저 그를 가로채 잘 먹이고 잘 키우고 잘 길들여서 나와 아버지를 지키는 검이 되게 하리라.